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천지당 혜인입니다.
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.
네.
월로도 운세를 볼 수 있나요?
네. 있죠.
있어요?
네.
자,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요, 4월생들의 운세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4월생들. 네. 보겠습니다. <laughs>
네, 선생님. <laughs> 씩씩하시네요.
4월생들의 운세를 좀 보면 4월생들은 재능이 많고 재주가 많으라 해서 이제 예술계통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런 부분들이 더 많은 걸로 나와요.
네.
그러니까 또 합리적인 것보다 감성적인 것들이 더 많게 비춰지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분들은 조금은 이제 왜 의지가 조금 박약하고, 왜냐하면은 성실히 궤도를 밟아가는 것보다 내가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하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4차원이라 그러잖아요. 예술을 하시는 분들을. 그러니까 남들하고 조금 다른 편안하게 생활을 하는 부분들이 더 많잖아요. 예를 들어서. 그래서 인내가 또 부족한 부분이 조금 많은 걸로 나와요. 그런데 이런 분들이 자기의 감각을 가지고 자기의 어떤 재능을 가지고 그리고 자기가 남들하고 할 수 없는 어떤 그 4차원적인 발상들을 가지고 인내만 갖고 움직인다면은 초년고생이 좀 많아요.
음,
그렇지만 30대에 접어들면 이분들은 부귀, 영화 이런 부분들의 성공적인 궤도를 이룰 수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 4월생들이.
네.
그리고 또 좋은 게 있으면 또 나쁜 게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물론 다 좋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나쁜 게 좀 비치면은 지금 상달 8월로 들어와 있고 이제 상달 9월, 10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망신수라 했어요.
음,
그러니까 조금 자유분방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사람과 연결해서 언어적인 부분이라든가 내 말, 혀치급 말 한마디로 오해를 사서 구설이 되고 망신이 되라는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럼 12수가 붙으면 어떻게 돼요? 싸움이 날 수 있잖아요.
네.
그게 이제 망신수가 될 수 있고, 근데 관재까지는 가지 않습니다. 그리고 변동수들이 있으라 했어요. 내 일자리든 내 움직임에서. 근데 거기서 손해수를 봐요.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 머물러 있으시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.
음,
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시고 나면 그래도 이 4월생들은 계해년 수전 지나고 이제 경자년 수전에 1월로 들어서서는 조금은 수월할 수 있는 운기들이 더 많아요. 그러니까 봄이 좀 온다는 거죠.
음,
4월생들 따뜻하잖아. 어쨌든 간에 봄에 생일이 있잖아요. 그죠?
네.
그 봄을 맞이하는 기운들이 경자년 1월부터는 비춰지기 때문에 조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.
네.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나는 4월생인데 나는 안 그런데? 나는 성격 안 저런데? 너 뭐 나쁜 일도 없고 이동 변동할 일도 없는데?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네네네.
그렇게 리플을 적어주시는 분도 되게 많고.
있을 수 있죠.
네. 선생님의 견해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지금 4월이라는 달에 어떤 통합적인 부분들, 그리고 또 우리 영감적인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 설명드리는 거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맞게끔 적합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그래도 한 70%, 80% 이상은 비가 오잖아요, 여름에.
네.
그쵸?
네.
장마 엄청 세잖아요. 겨울에 오는 거 아니잖아요. 겨울에 뭐 와요? 눈 오잖아요.
네.
근데 눈이 안 올 수도 있어요. 그렇지 않아요?
네. 네.
폭설이 많은 해가 있고 그런 것처럼 그런 기운이라고 조금 비유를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좀 더 정확한 정보를 좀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, 선생님?
저를 찾아오시면 되죠. 그죠?
네, 선생님. 맞습니다. 여기 이제 정확한 생년월일을 선생님께 이제 상담을 받으시면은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니 참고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
깊이 있게 가지고. 예.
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